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예, 오늘 뭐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그렇게 덥지는 않아서 어, 콜 타기는 뭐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콜이 없죠. 예, 콜이 없어서 어제에 이어서 상당히 힘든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즘에 배민이 좀, 어, 좀 많이 빠르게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조금 요약을 해드리자면, 배민 위탁이 있죠. 배민 위탁. 그러니까 배민 단건을, 배민 단건 콜을 이제 일반 대행에서 어, 위탁을 받아가지고 배민 단건을 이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됐죠. 예, 좀 넘긴 지가 좀 됐고, 어, 일정 물량을 지금 일반 대행에서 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민 플러스라는 거는 어, 이제 배민만 전담으로 치는 어, 그런 팀이 되겠죠. 그런 팀은 이제 어제 강서까지 시작을 해서 어, 서울 거의 대부분 지역에 배민 플러스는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배민 플러스는 뭐 기본 단가가 뭐 삼천칠백 원, 삼천팔백 원 뭐 그렇다는 것 같고, 어, 쿠팡 플러스하고 똑같이 어, 뭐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만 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절을 못하고 타는 거죠. 그리고 또 비마트가 이제 오늘부터 알뜰 배달이 됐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마트가 알뜰 배달이 된 게 무슨 뭐, 어, 걱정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기존에는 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갈게 사천 원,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알뜰은 처음 간 거리만큼은 다 빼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수입 자체가, 비마트 수입 자체가 상당히 줄어드는 거죠. 비마트를 세 개를 잡으면 어, 뭐 사천 원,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이제 또 거절을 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과도한도 또 빨리 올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이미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상황이고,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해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게 뭐냐? 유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부터 강서 지역은 배민도 알뜰이 위탁이 넘어갑니다. 지금은 단건만 위탁이 넘어갔었는데 알뜰도 위탁이 넘어가고요. 어, 강서 지역이 유월 십팔일 날부터 알뜰이 위탁이 된다는 거는 어, 서울 다른 지역들도 그 시기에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알뜰도 위탁으로 넘어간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기존의 일, 일대의 위탁이 넘어가 있었고 배민 플러스가 생겼고, 그리고 지금 이제 콜사가 심각한 상황인데 이제 알뜰까지도, 알뜰까지도 이제, 어, 일반 대행의 위탁으로 넘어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시기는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유월 초부터 해가지고 강서 지역은, 제가 있는 지역은 유월 십팔 일부터니까 어, 다 그 시기 비슷비슷하게 다 이제 알뜰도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우리 콜사가 더욱더 심해지게 되겠죠. 이게 지금 배민에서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고정비용을 줄이려 그러는 거예요. 장마 시즌. 장마 시즌에는 왜 우리가 콜이 많고 이러면 막 칠천 원, 팔천 원 이렇잖아요. 그런 거를 그냥 다 사천 원 정도에서 막으려고. 왜냐면은 고정 단가잖아요. 일반 대행은 실시간 단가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사천 원 정도에서 막으려고 하는 다 이제 그런 생각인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어, 배민 커넥터나 배민 라이더 하시는 분들은 어, 장마가 돼도 한 사천 원 정도에서 많아봐야 오천 원 정도 단가가 책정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수행할 수 있는 콜도 옛날처럼 많지는 않을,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쿠팡이 지금 쿠, 쿠팡 플러스가 있잖아요. 지금 강서 같은 경우에는 쿠팡 플러스 지사가 여덟 개나 돼가지고 일반 쿠플은, 아, 일반 쿠팡 콜은 거의 뜨지도 않고 그러긴 하는데, 쿠팡도 유월달 중으로 일반 대행에 위탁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거는 정확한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정확한 날짜가 나오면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배민이던 쿠팡이던 네, 이제 일반 대행의 위탁을 주력으로 가고, 그 다음에 베플과 쿠플, 네, 이렇게 주력으로 가려고 하는 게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배민으로 따지면 라이더 커넥터, 그리고 쿠팡은 파트너들, 어, 이제 낙동강 오리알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도 안전운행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